너희들은 이제 게임 오버다.
징미가 찾아왔구나.
진심으로 몰아주지.
털들하지 마.
끝없이 진심을 내보지. 별이다.
살짝 내놔라.
검은 별이 널 삼킨다. 빈틈투성이군.
털들하지 마.
진심으로 몰아주지. 길 열어라! 길 열어라! 대지가 울부짖는다.
살짝 내놔라.
날려! 힘 내게 태우고 또 태운다. 진심으로 날려!
살짝 내놔라.
버틸 수 있겠나. 진심을 내보지.
다치는 괴어내지 마. 내 눈을 보고 내
참이다. 나의 주인한테서
하찮
목소리를 들어라.
떨어지세요.
고기, 인간의 고기.
빈틈투성이군.
제 기술은 나의 주인만을 위한 겁니다.
파괴의 불꽃이다. 대지가 울부짖는다.
내놔라.
진심으로 몰아주지.
소용없다. 털들하지 마.
진심을 내보지. 날려! 날려! 길 열어라! 진심으로 몰아주지.
끝없이 살짝 내놔라.
힘 내게. 내가 곧 버틸 수 있겠네. 날려!
털들하지 마.
길 열어라! 파괴의 불꽃이다.
나의 주인한테서 떨어지세요.
태우고 또 태운다.
인간의 고기.
번져.
열심히 하면 칭찬을
살짝
길 열어라!
아무것도 안
올려라!
살짝 내놔라.
진심을 내보지.
와라, 젖먹이를 잡아라.
힘 내게로. 빈틈투성이고 파괴의 열어라!
나의 주인, 당신만의 특기예요.
날려! 여기다. 진심으로 몰아주지. 힘 내게로. 좀 재밌어졌군. 빈틈투성이 검은 별이 널 삼킨다! 피하지 못할 거다.
어둠 속으로 사라져라! 진샤의 불빛이다.
나의 주인한테서 떨어지세요.
남을 거다. 빈틈투성이 태우고 터져서 또 없어져라. 진심을 내보지. 이 힘에 정열해라. 진심을 몰아주지.
검은 별이 널 삼킨다.
널 힘 내게. 진심으로 몰아주지 못할 거다.
날려.
끝없이 타올라라. 파괴의 불꽃이다. 힘 내게. 진심을 내보지.
나의 주인한테서 떨어지세요.
남을 거다. 모든 것 불탄다.
검은 별이 널 삼킨다.
진심으로 몰아주지.
제 기술은 나의 주인만을 위한 겁니다.
남을 거다. 끝없이 타올라라. 끝없이 타올라라. 어둠 속으로 사라져라. 진심을 내보지.
날려.
이 힘에 정열해라.
소용없습니다. 나의 주인한테서 떨어지세요.
힘 내게.
검은 별이 널 삼킨다.
진심 이 힘에 정열해라.
날려.
끝없이 타올라라.
제 기술은 나의 주인만을 위한 겁니다.
여기다. 영원까지 태워주지.
날려.
빈틈투성이군. 타올라라.
내놔라! 살점 내놔라! 고기
진심으로 몰아주지.
나의 주인한테서 떨어지세요.
내가 쓰러지다니. 파괴자가 진심으로 끝없이 타올라라. 내게로. 어둠 속으로 사라져라.
진심을 내보지.
도망쳐봐라. 피하지 못할 거다. 남을 거다.
검은 별이 길 열어라. 널 삼킨다.
이 힘에 정열해라. 또 태운다. 빈틈투성이군. 터져서 없어져라. 이 빛은 더 깊은 밤을 부르기 위한 저물어라.
처럼 태어나주마.
내 눈을 보고 내 목소리를 들어라. 내 눈을 보고 내 목소리를 들어라.
힘, 내게 진심으로 몰아주지.
고기, 인간의 고기.
여기다. 타올라라. 네 힘에 전율해라.
인간의 고기.
끝없이 진심으로 몰아주지.
똑똑 싶어인가.
여기다.
살점 내놔라.
모든 건 불탄다. 열어라. 아닐 거다. 진심으로 몰아주지. 나는 죽는 건가? 파괴자가 돌아와 진심으로 몰아주지. 내가 곧 별이다.
나의 주인한테서 떨어주세요.
태우고 또 태운다.
싶어인가. 살점 내놔라.
별이 널 삼킨다.
도망쳐봐라.
한입 맛보고 싶었거든.
너무 쉬운 게임이었다.